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할게요, 성님. 자, 정신 차리고 시작.
가시나라고 별로 안 좋은데 또 장단도 못 맞췄네.
아우, 나 진짜 못 뛰고 와야지. 여자라고 천대받는 게 어딨어, 부엌에서. 어? 여자는 환대받아야지. 다시 하겠습니다, 성님.
목소리 좀 낮춰라.
원래 큰 걸 어떻게 해요, 성님?
아이고야, 꼭 귀 떨어진. 우리 영감이 맨날 첫날 살찐다고 내보고 밤에 불 끄고 옷 벗으라 하고 이러더라. 그래서 내가 내보고 옷 벗으라 하면
아유, 아직도 뜨거워?
오늘은 내가 재미가 없을 것 같다. 아, 그 머심하고 오다가 또 오늘 또 가시나.
뭐 심하가 누가 왔는데? <laughs> 성님, 남자 열 데리고 와도 나 못 당해. 못 당해.
그래도 나는 머심아가 좋다.
목소리도 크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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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요각도 못 맞추나.
아, 시작부터 안 맞아서 어떻게 하냐.
야야, 너 그 감독님 어디 갔니?
예. <laughs> 아, 네.
빨리 좀 불러봐라.
감독 탓할 거 없어. 내가 온다고 그랬어. 내가 배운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야! 어구야, 백찬입니다.
어구야꼬 박경래. 네. 자, 오늘은 여러분 이제 육개장하고 어제 또 봄철이 이제 봄이 올랐고 이제 봄이 왔네, 봄이 와
응. 똥도 왔네, 똥이.
똥뚜 와.
<laughs> 멈춰. 여기 딱 있네.
그래, 이제 이거 봄동 갖고 이제 조금 새콤달콤하게 겨울에 이래 쭉 처지가 있다가 새콤달콤하게 이거 한번 무쳐 볼게요. 오늘 일단은 이제 육개장을 끓일 건데, 자, 우리 동생이 파를 잘 썰리는 것 어쩌는가 볼게요. 요리 한번 썰어 주세요. 이걸 얇게 썰이면 이거는 자, 요리가 썰이세요.
아, 좀 천천히 하세요, 선생님. <laughs> 따라갈 수가 없네. 근데 이 정도는 따라하지. 응, 그쪽.
육개장을 만들려 하면 파기름을 내야 되거든요.
파기름.
그 파기름을 내야지 이제 기름이 동동동동 뜨고 이러거든. 자, 들기름이에요, 들기름. 자, 요걸 다글딱 다글딱 요래 볶아주세요. 또 요것도 양파도 양파 기름을 내가 하면 국이 어그고 감칠맛 나고 맛있어요.
어구야,
예, 자, 요다가 이제 우리가 요다가 고춧가루를 좀 넣어 볼게요.
고추기름처럼.
예, 고추, 그러니까 파기름인데 이제 고춧가루를 좀 넣습니다.
파기름에.
자, 요거는 아까 육수 빼놓은 겁니다.
응. 육수 빼놓은 거.
예. 자, 요거는 뭔가 하면 스지.
스지? 스지 저기 소고기 부위 중에 스지?
예, 스지인데 스지는 뭔고 하면 힘줄이라고 생각하면 돼.
응. 응.
소 힘줄. 요거는 이제 육개장 고기를 사왔거든요.
이거는 양지예요, 그럼?
양지. 이게 지금 방송 일찍 시작한다고 요게 내가 요걸 갖다가 안 찢어져요.
이게 찢어지도록 삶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예, 그럼 이걸 갖다 칼로 째면서 이렇게 썰이자 얇게.
아, 얇게. 쓰는 건 또 잘하지.
아이고 잘하네.
양지는 얼만큼 삶아야 돼요? 이게 찢어지게 하려면?
양지는 찢어지게 하려면 한 시간이 양지가 조금 질기다.
물 넣고 1시간.
예, 물 넣고 끓고 나면은 한 40분이나 끓이면 돼요.
성님 나 잘했어.
썰으세요. 아우 잘했어.
기가 막히지, 기가 막히지.
100점.
100점. 기가 막히다. 내가 쓸어놔도.
잘 써.
응. 1시간을 푹 삶으면 이게 손으로 쪽쪽 찢어지는데 그렇게 안 하면 이거 보세요. 엄청 잘 됐어요. 종이장 같이.
100점 무슨 100점이고.
응. 뭐라고 하신 거예요 지금?
아니야.
아, 욕한 건 아니죠?
요가 누구 요가 안 했어요.
<laughs>
자, 이것도 한 번 더 보세요. 이게
아, 이건 진짜 연할 것 같다. 이거 뭐예요 근데? 왜 이렇게 간간하네? 너무 맛있어.
젓갈, 내가 담은 젓갈. 저 감독님 한번 줘봐라.
아, 진짜 너무 맛있어. 되게 쫄깃쫄깃해.
이게 뭐지?
근데 이 젓갈이 별미예요. 젓갈의 맛이 비린 맛이 하나도 없고 짭조름하면서도 너무 상큼해. 입안이 개운해. 이게 뭘로 만든 거예요?
내가 우리 식구들 이거.
명인 요리는 집에서 만들 수 없어. 재료가 없어. <laughs> 재료가 없어. 괜히 배우러 왔네. <laughs>
자, 이게 이 사람도 뚱뚱하니까 이게 뚱뚱하다. 요리하니까 이렇게 자 요리 한번 잘라주세요. 그러면 보드랍고 우리 공주처럼 날씬하게 그래. 이래 해야지 사람 뭐든지 입에 들어가면 책책 앵겨야 돼.
그래, 앵겨야 돼.
응. 나는 이래 뚱뚱하고 이래도 신랑한테 잘 앵긴다.
나도 뚱뚱해. 알았어, 뚱뚱해. 아, 어디?
원래 요걸 갖다가 숙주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 콩나물을 명절에 하고 남은 거.
예, 예. 자, 숙주라고, 명절에 남은 거. 예. 그리고 요거는 뭉국하면은 도라지.
도라지.
자, 요거는 시금치.
시금치도 넣어요?
오늘 막, 톳도 넣고 막.
이거 톳 아니에요? 다 넣어도 돼요?
자, 요래 한번 넣어볼게요.
원래 뭐 토란 이런 거 넣잖아요.
토란도 요 있다. 이렇게 그러니까 오늘 맛을 한번 보란께.
네.
자, 요거는 토란.
어머머. 그래, 이거 토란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건 좀 썰어야 되잖아.
또 썰지 말고 요렇게.
손으로 찢어요?
안 찢어진다.
아.
이것도 손으로 넣어 찢어보세요.
이게 손으로 이렇게 찢어서.
이게 사실은 시장 가가 샀는데 저 감독님처럼 뻐덩뻐덩하다.
이게 원래는 물에 더 삶아야 돼요. 흐늘래 흐느적 흐느적 할 때까지.
응.
이것대로 이것대로. 아유 그냥 뭐 대충 하는 거지 뭐. 그냥 뚝딱뚝딱 그죠?
니는 니대로.
응. 난 토란 너무 좋아하는데.
어머야, 이거는 더 맛있겠다.
응. 아유 이거는 뭐 이건 더 쓸어서 더 넣으려고.
아니 이거는 더 맛있겠다. 아니 수진데 더 맛있겠다. 나도 한번 보가. 자, 여기다가 여기 약간 싱겁거든요.
응. 네.
싱거워서 젓갈도 넣어야 되지만 여기 소금을 좀 넣어줄게요. 그래도 젓갈하고 이거하고 소금하고는 달라서 요 좀 넣어야 됩니다.
또 구운 소금이에요.
구운 소금. 요거는 멸치 액젓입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마늘 조금 넣어줄게요.
다진 마늘. 이거 다진 마늘을 많이 들어가네요.
다시 마늘을 잼에 많이 넣어줘라. 그래야지.
이거 한 3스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약간 아직까지 덜 우러났거든요.
네.
덜 우러나도 한번 보세요. 똥숭.
간은 여기서 조금 싱거워요.
됐어요? 조금씩 그러면 이게 쫄릴 거니까 간이 맞아.
조금 싱거워. 네, 네, 졸일 거니까.
여기다가 조미료를 조금 넣어줄게요. 요거 설탕입니다.
아, 설탕을
설탕을 쬐매만 넣어주세요. 많이 넣으면 달아서 안 됩니다. 요거 설탕을 조금 넣어주세요.
한 1티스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육개장을 집에서 끓여봐서 알지만 처음에 간을 너무 짭짤하게 하면 안 돼요. 육개장은 계속 끓여서 끓여서 먹으니까 좀 슴슴하다 싶을 정도로 간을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참 말도 잘한다. 자, 요거는 계란. 나는 달걀이라 하는데 또 계란 파네.
설탕을 좀 더.
자, 요거는 요래 갖고 풀어 갖고, 요거는 위에 요렇게 살짝 요래 돌려주세요.
계란도 넣어요? 육개장에?
후추미대. 봐라, 요게 요 기름이 요래 동동동동 뜬다. 이거 봐라, 요래.
기름 살 건져주고.
예, 아니, 건지면 안 되지.
안 건져요? 그냥 둬요?
이게 들기름인데 좋은 건데. 자, 들기름 뭐라?
들기름? 뭐예요?
오메가3.
아, 오메가3. <laughs> 들기름 뭐다? 똥 잘 나오게 하는 거. <laughs> 왜냐면 아침에 들기름, 생들기름 한 숟갈 딱 먹으면 그렇게 배변 활동이 좋대요.
동상,
네. 네, 예, 스승님.
교양장 좀, 교양장.
아, 교양장점.
아, 똥이 뭐고 변이라 하지.
예. 예, 알겠습니다, 스님. <laughs>
네.
아우, 나 진짜 못 뛰고 와야지.
여러분, 요거 아까 당면을 담가 놨었거든요, 물에. 자, 이양값에는 집에서 어차피 당면 없으면 요 국수를 좀 넣어도 됩니다.
양값새가 뭐예요?
나는 맛있게 하려고 이래 했어요.
여기 이거 외국인도 봐요.
응?
외국인도 구독자가 있더라고.
아, 그래요. 아, 봐야지 안 되겠나.
외국인들도.
여러분, 이게 재밌다 싶으면 구독, 좋아요, 삑삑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오빠.
자, 요 이제 한번 퍼볼게요.
아, 당면을 넣어서 삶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위에다가 푸는 거예요?
당면 넣으면은 하면은 뚱뚱 불어서 되는가? 요대로 넣어야지. 우리가 봄동을 하는데, 자, 칼이 들어가면 맛이 없습니다. 김치도 그렇고. 요래 쪽쪽 좀 찢어주세요.
나 찢으려고 칼 씻었는데.
아니, 안 되니까 요 위에서도 요래 찍어줘.
위에서. 아, 위에서 찢어요?
고추장, 아버지 숟갈 2숟갈.
두 숟갈.
자, 식구들 많은 게네 3숟갈 넣어보자, 마. 고춧가루 요게 조금 뻘고족족 해야 맛있거든. 그러니까 자, 2숟갈 넣었어요. 물 넣었는데 아마 감독 있으면은 이것도 막 세알이라 하는데 대충 아버지 숟갈로 2숟갈. 설탕입니다. 식초가 들어가면 설탕 들어가야 됩니다. 자, 요거는 2숟갈 할게요. 요거는 식초입니다. 요거는 감식초. 요거는 참기름입니다.
네.
이 참기름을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늦게 하니까.
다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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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기름만 1이네요.
자, 동상 한번 찍어 먹어보게나.
네. 네.
왜?
기가 막힌다.
기가 막히나. 요 그러면
소면 없나, 소면? 소면! 소면 갖다가 이렇게.
아, 해줄게. 그래, 요거는 마늘인데 여기는 마늘을 넣으면은 조금 팔미대. 마늘 넣지 말고 요 양파 아까 요 양파를 넣어보세요. 그래, 봄동으로 한번 찍어 먹어보세요. 맛이 어때요?
너무 맛있어. 너무 깊고 새콤달콤. 아우, 겨우내 집 나간 입맛이 돌아온 것 같네.
여기를 묻히면 약간 싱겁거든. 그러면 요거 멸치 액젓을 조금만 넣어줘.
네. 액젓.
요 아버지 숟갈로 7분 넣었어요. 자, 요래가 요것도 한번 봐라. 죽인다. 요것도 남았어. 아깝다. 어떻노?
골뱅이 좀 사. <laughs> 응.
자, 요래 다 찢었어요. 다 찢었으면 요걸 아이까지 국을 끓이지야 되니까 요걸 요대로 놔두고 요게 아까 땡초가 보이더라.
응. 네네.
청양초. 요걸 좀 넣어가야지 또 지 맛이 난다.
확 살리지 또 땡초가 들어가면.
뭐가 문제지? 자, 양념장 만드는 거 너무 궁금하시죠? 지금 요 맛.
이제
자, 요 밑에 지금 그람수 나가고 있습니다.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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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만 1이다? 참기름만 1이다. 요거 꼭 기억하세요.
자, 요거 한번 얻어 먹어라. 은자는 땡초를 넣었다.
아우, 새콤매콤한. 아우, 이 기분 좋은 매콤함. 안 되겠다. 오늘 나 집에 못 가겠다. 응?
또 그러고 요거는 내가 무칠까 동생이 무칠까.
승님이 하세요. 전 다 죽여놓을 것 같아요. 내가 나물을 못해. 이런 거 약해. 시금치 이런 것도 잘 못하고. <laughs> 진짜.
빨간 거 내보고 무치라.
응. 빨리 <laughs> 묻을까봐 그러는 거 진짜 아니고 잘 못해.
지는 좋은 거다 하고.
응. 살짝 살짝.
이거 이래 여자 달구듯이 아가야 달구듯이 요래 갖고 요래 살짝 살짝 묻히세요.
너무 세게 주물러도 안 되는 거죠. 그냥 살짝 살짝.
살짝 살짝 이제 이거는 풋내 난다 이거 그러면. 자, 요래 담아 볼게요. 요 밑에는 요거 있는 거를 요래 살짝 얹어주면 나중에 이게 내려와 갖고 같이 섞어가 같이 먹으면 되겠다. 감사합니다. 오늘 육개장, 채개장.
봄동 무침 완성입니다.
예. 그리고 쏘까 기다리쇼.
예예.
잘 봤으면 구독,
구독,
좋아요, 빵빵빵.
좋아요. 저기 성님 요즘 이렇게 하던데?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꾹꾹 이렇게 하던데.
나는 옛날 사람이라서 그래 못한다.
<laughs> 네.
빵빵빵 눌러주세요.
빵빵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나는 방송이라서 덜 졸았지만 집에서 끓일 때는 많이 많이 요거 한 30분 졸리세요. 물 좀 넉넉하게 부어갖고 불 약하게 해갖고 졸여야지 모든 이제 뭐 콩나물이나 시금치나 고사리나 거기서 맛이 다 우러나와 갖고 다 이제 이루어집니다. 아니, 어우러지니까.
어우러지니까. 네, 그렇지 손님. 아유, 교양 장전하고.
자, 동상 육개장 맛있게 먹읍시다.
네, 손님. 예예. 국물을 좀 떠서.
자, 국물 좀 뜨고 요거는 자, 요거부터 먼저 한번 먹어보자.
스시가.
요거하고 섞어가 사이좋게 먹자.
자, 요렇게 해가 밥 좀 입맛 더라.
아, 그렇지, 그렇지. 아, 많이 먹어야지.
아따 가시나가 먹으래. 그럼 수고 수독 수독 수독.
언제 먹는다고. 내가 또 성님 언제 먹었어?
이제 다음 주에 또 보자. 자, 먹어봐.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요다가 무침게 된장을 조금 넣어야 돼.
진짜?
응.
된장을 넣으라고요?
응, 응.
아, 너무 맛있다.
아까 우리 요거 육개장은 내가 여기 당면을 넣었어요. 당면 요거 한번 봐라. 죽인다. 요거 요 맛하고 어우러지가 너무 맛있다.
우리 성님은 맛깔나게도 먹네. 면치기 연습하셨어요?
좀 이제 방송에 잘 보이려고 내가 좀 한다 이래.
<laughs> 아, 맛있게 먹는 것도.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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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아, 예쁘게 보이려면 면치기 하면 안 되는데. 이런 게 입안 가득 물고 먹어야 제맛이거든요. 야, 먹을 수 있어요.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
음.
<laughs> 고기 딱 얹어가지고.
음.
아유, 보고 있는 분들은 얼마나 힘들까. 어?
소지가 더 맛있지. 음.
슴슴하다 할 때는.
이래가 먹으면 뭐 부자가 안 부럽다. 부자가 뭐 때문에 풀라노? 내가 먹고 싶을 때 맛있는 거 먹고 그러지.
그래.
나는 막 다이어트고 뭐고 다 때려쳤다.
내가 먹고 싶을 때 맛있는 거 먹는 게 최고의 행복이야.
음, 음. 우리 영감이 맨날 첫날 살찐다고 내보고 밤에 불 끄고 옷 벗으라 하고 이러더라.
진짜?
그래서 내가 맨날 하는 말이 진짜다. 그럼 내가 하는 말이, 응?
이거는 선생님 팁이니까 그냥 막말해도 되는 거야?
그래. 그러면 내가 이랬다.
그래요. <laughs> 불 끄고 옷을 벗어.
아이고, 아, 불 끄, 내보고 옷 벗으라 하면,
아유, 아직도 뜨거워?
아유, 그런 게 어딨노. 이제 내보고 살찐다고 보기 싫다고 불 끄고 옷 입어라.
야.
아, 옷 벗어라. 옷 벗어라 해라. 그래서 내가 요리하는 사람이 안 먹으면 힘이 없어서 일 못한다.
그럼
요리하는 사람 전부 다 살찐 사람 어디 있더노 이란다. 그래서 내가
체육 사람, 체육 사람. 오늘 내가 선생님이랑 끓인 아주 맛있는 육개장 들고 갈게요. 제발 힘 좀 써요.
여러분 잘 보셨어요? 이제 오늘 육개장 이래 저 배운 것처럼 육개장 해가 저녁에 이제 신랑 올 때 둘이나 막 쇠주나 한 병 탁 사놓고 한 잔 먹으라. 나 한 잔 먹을게. 찐.
짠! 아! 그게 인생이지.
이게 인생이고 또 술 한잔 하고 또 이제 뭐 오늘 있었던 일 이야기하고 이러면 행복이 따로 있나요?
인생의 맛이지. 행복이 따로 있나요? 불 끄고 옷 벗으면 행복이.
맛있는 그래.
아, 그것만 기억에 남아.
아유, 나이도 어린데 어째 그래 이상하잖아.
저 스님 교양 장전할게요.
오래 해갖고 잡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뿅뿅뿅뿅뿅뿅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뿅뿅뿅뿅뿅뿅 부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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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하셨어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스님.
예.